예수님은요, 언제나 정답을 말씀하시고 확실하게 말씀하시는 분이세요. 나는 너희들이 예수 믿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는데 니들이 알아서 해. 어떤 상황이 생기고 어떤 일이 생기면 나도 잘 모르겠어. 한 번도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없으세요. 요한복음 십삼 장부터 계속 이어지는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 앞에서 십자가를 앞두고 겟세마네 동산에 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마지막 가르침을 주고 있는 말씀이에요. 지금 예수님 앞에는 이제 몇 시간 후면 자기를 졸졸 따라다녔던 가룟 유다가 입술을 맞추면서 랍비여 하는 순간 몽둥이와 횃불을 들고 칼을 들고 주변에 가룟 유다를 쫓아왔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둘러쌀 것이고요. 그리고 예수님을 포박해서 끌고 가서 대제사장 뜰에서 신문 받으시고 헤롯 왕도 만나고 빌라도도 만나고 그리고 로마 군병들에게 매맞고 머리에 가시관 씌우고 그리고 그 무거운 십자가를 끌고 골고다 언덕길을 올라가고 그리고 십자가에 매달려 여섯 시간 동안 있으시면서 모든 물과 피를 다 쏟아내시고 죽는 그 장면이 이제 순서대로 탁탁탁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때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떡을 떼어주시면서 먹어라. 이거는 내 살이다. 우리는 성경도 그냥 이렇게 편하게 읽고 또 성찬 예식을 통해서도 편안하게 빵을 먹고 잔을 마시지만 그때 예수님은 떡을 떼어주면서 이미 살이 찢기는 마음의 고통을 느끼셨어요. 잔을 주시면서 포도주를 주시면서 이미 당신 몸에서 피가 막 쏟아져 나가는 그런 고통들을 그분이 아셨단 말이죠. 느끼셨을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있을 일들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다 말씀하세요. 근데 중요한 건 내가 고난도 받고 죽지만 부활도 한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말하는 이유는 아직 다가오지 않은 일이에요. 제자들은 믿을 수 없어요. 아무도 안 믿어요. 나와 함께 떡그릇에 손을 넣는 이가 나를 팔 것이다. 그 가룟 유다가 손을 넣어서 그럼 납니까? 라고 물을 때 그래 너다라고 얘기할 때도 아무 제자들도 어? 정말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파는구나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아, 가룟 유다가 돈궤를 맡고 있으니까 가룟 유다를 통해서 유월절도 준비하고 여러 가지를 준비하라고 주님이 말씀하시나 보다. 아니, 정확히 말씀을 하시는데도 제자들은 그 생각을 하지 않는다고. 정확히 내가 고난도 받고 죽을 걸 얘기하는데도, 말씀하시는데도 제자들이 그 예수님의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하나도 이해하지 못하고 들으려고 하지도 않아요. 심지어는 부활을 미리 말씀하셨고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여자들이 와서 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아요. 근데도 주님은 그들에게 말씀하세요. 내가 이것들 너희들에게 다 미리 말한다. 미리 말하는 이유는 너희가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기를 원한다. 내가 다 이겼다. 담대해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근데 너무너무 재밌는 것은요, 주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난 다음에 예수님께서 예상하셨던 대로 똑같은 일들이 순서적으로 나타나지고 있거든요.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고 그리고 사람들에 의해서 붙잡혀 가실 때 제자들이 다 도망가요. 담대하지 않아요. 심지어 베드로는요, 우리가 잘 알다시피 예수님 졸졸졸졸 따라가서 대제사장 그 뜰 밖에서 불 쬐면서 예수님이 어떻게 되시나 이렇게 보고 있을 때 사람이 와서 야, 너 예수님의 제자지? 아니요. 아닙니다. 또 한 요정이 와서 내가 예수님의 제자 맞는데? 아니라니까요.
세 번씩이나 너 말투를 봤을 때 너 갈릴리 사람 맞는 것 같은데 너 예수님 제자 맞지? 그럴 때 베드로가 저주하면서 내가 만약에 예수님의 제자면 성을 갑니다. 내가 예수님의 제자면 내 손에 장을 짓습니다. 우리 말로 하면 그렇게까지 예수님을 부인해요. 담대함이라고는 진짜 코털만큼도 없어요. 마음 막 졸여가면서 그렇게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이 시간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똑같은 마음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이 시간 부족한 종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말씀하신다고요. 제가 이 시간 주님이 이천 년 전에 제자들에게 하셨던 그 말씀을 그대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려요. 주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향하여서 담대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인애교회 성도 여러분, 담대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전제가 붙어요. 하는 것마다 잘 될 거예요. 평안하세요. 이거 아니에요, 여러분. 아프지 않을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잘 될 거예요. 담대하십시오. 그거 아니라니까요. 왜 담대하라고 말씀하셨을까? 왜 평안하라고 말씀하셨을까? 엄마 품에 있는 아기에게 평안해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미 평안할 수밖에 없는 배경을 다 만들어줬기 때문에 평안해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냥 그 자체가 평안이에요. 내가 알고 있는 아이가 아니고 내가 알고 있는 엄마가 아닌데도요, 엄마 품에서 거기다가 엄마 젖을 물고 있는 그 아기의 사진이라든가 그림을 보면 그냥 우리 마음이 평안해지잖아요. 근데 주님은 우리에게 평안해 라고 말하는 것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좋은 상황이 주어질 것이기 때문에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니들의 삶은 힘들고 어려울 거야. 근데 중요한 건 상황은 어렵지만 너희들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평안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힘들고 어려워도 고난을 당해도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절대 주님 품을 떠날 수는 없다. 아멘. 상황은 전쟁터예요. 상황은 우리가 엄마 품에 안겨있는 아기 같지는 않아요. 근데 실제 우리의 모습은 예수 안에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삼십삼 절 말씀에 보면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그 앞에 말씀은 고난받고 뭐 어려운 말씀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내가 비록 내가 고난받고 너희도 고난받고 지금까지 너희들이 한 번도 보지 못했던 내 모습을 볼 거야. 근데 중요한 건 내 안에서 평안을 누려. 내가 당하는 것처럼 보이지 다 이긴 거야. 내가 죽는 게 이기는 거야. 내가 매맞는 게 이기는 거야. 내가 십자가에서 죽어야 죄의 권세를 이기는 거야. 그러니까 나 죽는 것 때문에 마음 낙심하지 말고, 내가 정말 아무 힘도 없이 끌려가고 매맞고 그들이 내 손에 못을 박아도 내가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않고, 내가 하나님께 기도해서 하늘의 권세로 나를 괴롭히는 모든 사람들을 내가 한 물리치지 않고 내가 그냥 도살장에 끌려가는 양처럼 질질 끌려가서 그들의 손에 죽임을 당한다고 할지라도 담대해. 왜냐하면 내가 그래야 이기는 거기 때문에 그래. 그렇게 말씀해 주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담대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이기셨고요. 결국은 우리의 어려운 상황들이 우리를 이길 수 없어요. 결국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지만 다시 일어나서 담대한 사람이 되고 다시 일어나서 승리자가 되지 않습니까? 저는 인애교회 성도님들이 세상의 보장 때문에 내가 노령연금 받아요. 나는 국민연금을 얼마나 타요? 아유, 내가 병원 가서 검사했더니만 내 속 나이는, 내 정신건강은 사십 대래요. 아직도 나는 뭐 짱짱하대요. 걱정 안 해요. 물론 그러면 좋겠지만 우리의 상황은 내가 원했던 대답들이 하나도 없어요. 내가 기대했던 미래가 하나도 없는 것 같아. 그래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 어디에 던져져도 주님 품에선 떠날 수 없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내 안에서 평안을 누려라. 뿐만 아니라 우리가 어떤 고난을 당해도, 어떤 상황을 맞이해도, 좋은 상황이든 나쁜 상황이든 그 어떤 상황을 맞이해도 이미 주님께서 다 마귀에게 승리하셨고, 주님이 그렇게 죽는 것이 이기는 것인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도요, 그 길을 걸어가는 것 자체가 이미 승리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의 개가를 주셨고 승리의 깃발을 이미 우리 인생 가운데 꽂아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 부디 그런 고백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목사님, 주님, 내 상황은 어려운데요, 내 마음은 평안해요. 내가 가진 건 아무것도 없는데요, 저 완전 마음은 담대해요. 동남풍아 불어라, 서북풍아 불어라. 바람 불어봐야 나는 주님만 더 의지할 거고요, 어려움 있어봐야 하나님만 더 바라볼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우리의 삶의 고백이 나의 평생에 가장 복된 일은 하나님이 나를 만나주신 거예요. 나의 평생에 가장 잘한 일은요, 내가 끝까지 예수 믿기로 작정한 거예요. 나는 예수 믿는 거 절대 후회하지 않습니다. 나는 이 길을 끝까지 갈 거예요. 아무것도 걱정하지 않고 염려하지 않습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실 줄로 나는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런 고백을 하나님께서 올려드려서 하나님의 기쁨 되고요, 우리 옆에 있는 성도들에도 그런 고백들을 좀 많이 좀 해주세요. 그래야 옆 사람이라도 또 나 때문에 용기를 얻는단 말이죠. 목사가 맨날 설교할 때마다 아, 여러분 어떡해요? 막 걱정이 막 난 너무 많아요. 우리 교회 어떡하죠? 우리 성도님들 어떡하죠? 어 진짜 어떡하죠? 그러면 여기 다 걱정만 해요. 근데 제가 뻥을 치는 게 아니고요, 제가 그냥 쓸데없이 용감한 게 아니라 저는 하나님 믿고 용감해요. 저는 하나님 믿고 큰 소리 치는 거예요. 왜냐하면 성경대로 제가 얘기, 제가 여러분들 뭐 잘 된다고 얘기했습니까? 잘 될 수도 있지만 그런 거랑 관계없이 하나님이 우리 편이시라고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신다고요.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